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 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관심 있는 매물이 있으시다면 매물 번호를 꼭 불러주세요. 보다 신속한 상담이 가능하며 휴일 관계없이 9시부터 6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후는 편집 시간이라 양해 바랍니다. 만약 상담 시간 중임에도 전화를 받지 않는다면 계약 및 촬영 중이기에 매물 번호를 문자 남겨주시면 마무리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밀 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쌍둥이 주택으로 멋스러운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전라남도 곡성군 죽곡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20분 거리에 석곡 IC가 있고 25분 거리에 곡성군청이 있으며 5분 거리에 있는 죽곡면사무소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곡성군 죽곡면은 곡성군 남동부에 있는 면으로 보성강을 따라 18번 국도가 통과하고 840번 지방도가 순천시 월등면으로 이어집니다. 해당 매물 인근에는 10분 거리에 섬진강과 보성강이 만나는 지점에 조성된 자연발생 유원지로 여름이면 가족 단위 피서객이 즐겨 찾는 관광명소인 압록 유원지가 있으며 20분 거리에 옛 곡성역 철도 부지이며 섬진강변을 달리는 증기기관차와 레일바이크, 요술랜드, 동물농장 등 익숙함과 새로움이 공존하는 테마파크인 섬진강기차 마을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크지 않은 작은 마을 외곽에 폭 6m로 정비된 도로를 올라가면 몇 가구의 예쁜 주택들이 들어서 있는 상단에 위치해 있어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하고 전체적으로 예쁜 집들이 함께 어우러져 있어 텃세 등의 걱정이 없으며 몇 가구 안 되지만 도로를 넓게 정비하여 차량 이동이 편리합니다. 해당 주택은 총면적 207평으로 현 주인분께서 직접 지으신 주택인데요. 남향의 구조로 채광이 좋으며 층고가 높아서 답답함이 전혀 없고 특히 복층 구조 공간은 아주 이색적이며 쌍둥이 주택으로 지인이나 가족들이 독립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쌍둥이 주택은 방향만 다를 뿐 구조는 똑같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는 쌍둥이 주택 모두 전세를 내어준 상태인데요. 한 곳은 곧 나갈 예정이며 다른 한 곳도 가족이 많지 않으시다면 전세를 가지고 가셨으면 하시지만 그게 싫으시다면 그곳도 비워줄 수는 있다고 하시니 잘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하며 테라스나 거실, 안방 등 어디서든 이쁜 전망을 누릴 수 있는 복층 구조의 이색적인 공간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적극 검토하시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택 앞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세멘 포장된 마을길과 접해 있는 해당 주택은 입구에 세멘 포장이 되어 있는 넓은 공터가 있어 주차가 편리합니다. 양 옆에 화단이 조성되어 있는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예쁘게 꾸며진 잔디마당이 나옵니다. 철제 담이 시공되어 있어 경계가 뚜렷하며 지대가 높아 아름다운 마을 경관이 한눈에 보입니다. 마당 가운데에는 석재 테이블이 있어 마당에서 휴식을 즐기기에 좋으며 외부 수도 시설이 있어 편리합니다. 주택은 단을 높여 시공되어 있어 습기 방지에 유리하며 주택 아래에 창고가 있어 물건을 보관하기에도 좋습니다. 나무데크와 석재데크가 시공되어 이동하기에도 좋고 관리도 편리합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207평이며 공부상 건물 연면적은 40평입니다. 복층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LPG가스 보일러를 사용 중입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거실 겸 주방이 있고 한 개의 방과 한 개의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다용도실이 있으며 2층에 다락방이 있는데요. 그곳에도 한 개의 화장실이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내부는 쌍둥이 주택의 한 곳만 보여드리는 것이며 구조는 같으면서 방향만 다른 쌍둥이 주택이 또 하나 있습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광고에서 비밀 매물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상남도로 분류되고 지역별로 1억 미만, 1억에서 2억, 2억 이상으로 세분화되어 있어 찾으시는 매물을 모두 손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